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신형 그랜저입니다. 신형 그랜저의 풀옵션 모델이고요. 그랜저는 3,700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하는데 요거는 가장 비싼 그랜저입니다. 5,600만 원이 넘는 3.5리터 엔진에 뭐 캘리그라피, 사륜구동, 파노라마 썬루프 이것저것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은 5,600만 원이 넘는 그랜저입니다. 근데 승차감이 조금 그렇긴 한데 차는 정말 그랜저는 그랜저 했네요. 편안하고요, 조용하고 잘 달립니다. 잘 만들었네요.
미디어오토.
디자인에 대해서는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기 때문에 포인트만 딱딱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기존의 그랜저나 뭐 그 전의 그랜저나 보면은 약간 이렇게 좀 공격적이고 좀 날렵해 보이는 그런 사선 같은 거, 이런 화살표 같은 그런 좀 빨라 보이는 그런 선들이 들어갔는데, 이번에 그랜저의 디자인은 다 안정적인 라인으로 다 사각형에서 나온 안정적인 선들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편안해 보여요. 그리고 이제 요런 데서 다른 차에서는 쓰지 않는 요런 좀 기교를 부렸죠. 이거 기교라 그러기는 뭐한데 이거는 진짜 이 기술력을 상징하는 거죠. 야, 우리는 요 정도까지 만들어 라는 겁니다. 전 세계 어떤 차들도 이렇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요 부품 하나가 길이가 2m가 넘어요. 2m가 넘는 부품으로 램프를 제작하는 회사는 사실 없어요. 와, 이건 거는 정말 기술력의 상징이죠. 야, 우리는 이렇게 얇게 만들면서도 이거를 그냥 한 피스로 그냥 만들어. 이거는 그냥 딱 보면은 와, 이거를 소비자들도 놀라는 거고 디자이너들은 이걸 보고서는 야, 어떻게 그 가격의 차에 이런 걸 했지라는 의문을 가질 정도의 그런 디테일입니다. 자, 그리고 헤드램프는 요 밑에 있어요. 밑에 있는데 뭐 더 낮출 수는 없습니다. 헤드램프가 바닥에서 몇 센치 이상 헤드램프가 올라와야 된다는 그런 규정이 있기 때문에 아마 요 높이 아래로는 아마 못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여러 가지 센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놔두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의 가운데 레이더 센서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요건 캘리그라피 모델이기 때문에 다크 크롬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노멀 모델은 여기 이제 삼각형으로 은색으로 되어 있고, 블랙 잉크 모델 요거는 이제 검은색으로 이렇게 딱 칠해져 있습니다. 자, 모든 라인들이 다 수직과 수평선 이런 식으로 안정적인 면 처리로만 했기 때문에 차가 편안해 보이죠. 근데 보이는 면은 다 이렇게 편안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뭐 예전에 각그랜저나 유그랜저나 이럴 때 되게 편안한 라인으로만 차를 만들었었단 말이에요. 하여튼 신형 그랜저는 다 편안한 라인으로만 이렇게 편안하게 했는데, 요 안에 이런 데를 열어보면은 철판을 어떻게 그냥 평평한 철판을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눌러가지고 만들었지? 이게 철판 한 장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철판을 늘린 거죠. 아, 이런 거는 뭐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만 야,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지? 그랜저니까 이제 이런 것도 했겠죠. 쓸데없는 주름 없애고 이렇게 좀 말끔하게 보이게 이렇게 했잖아요.
뒤에도 불필요한 라인 같은 거 하나도 없이 그냥 편안해 보이는 이런, 전반적으로 그랜저는 그랜저답게 아주 편안하고 사각형 딱 기본적인 라인으로만 딱딱 해서 만들었습니다. 트렁크는 어디서 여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누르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열리죠. 자, 그리고 그랜저답게 트렁크가 상당히 널찍하죠. 원래 그랜저에는 골프백 4개가 들어갔었잖아요. 이번에도 4개 들어갈 수 있을 것처럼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요런 수납 공간도 잘 챙겨서 넣었습니다. 요것들 들추면은 또 수납 공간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트렁크 공간은 아주 널찍하게 잘 만들었다는 거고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엔진룸 잠깐만 보면요. 3.5리터 엔진이 들어가 있고 이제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는 풀옵션 모델인데, 뭐 엔진은 뭐 새로 만든 엔진은 아니에요. 기존에 K8, K8에서 썼던 엔진을 조금 만져가지고 8단 자동 변속기랑 넣은 V6 엔진이고요. 전륜구동형 엔진이기 때문에 V6의 그 실린더가 이렇게 3개, 이렇게 3개가 된 엔진에 여기에 변속기가, 요 아래쪽에 변속기가 있고요. 뒷바퀴로 가서 이제 사륜구동 장치까지 들어가 있는 풀옵션 모델입니다.
아이 추워. 띠리릭 띠리릭.
뭐 실내도 캘리그라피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지죠. 이렇게 만져보면은 생각보다 이렇게 왜 좀 뻣뻣하지? 기존 그랜저보다 좀 가죽 소재가 좀 뻣뻣한 것 같아요. 게다가 그러지 않아도 가죽 소재가 뻣뻣한데 여기를 바느질을 너무 촘촘하게 해놔서 여기 부분이 더 뻣뻣해졌어. 여기도 뻣뻣해지고. 그래서 고급차 그러면 약간 소파처럼 포근해 보이고, 그리고 딱 앉았을 때 폭신폭신하게 딱 잡아주는 그런 게 약간 고급차의 느낌인데, 이 가죽도 딱딱하고 여기를 뻣뻣하게 해놔서 딱 앉았을 때 착좌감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좀 미끄러지는 듯한 느낌도 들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려면은 조금 더 부드러운 가죽과 부드러운 거를 좀 극대화할 수 있는 퀼팅 같은 거를 넣어서, 퀼팅이 이렇게 촘촘하면은 가죽이 질겨져요. 가죽이 이렇게 촘촘하게 바느질을 넣으면 요거 두 줄 정도는 없애고 한 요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러면 조금 푹신한 느낌도 들고 그랬을 텐데 조금 뻣뻣해졌습니다. 바느질을 너무 촘촘히 해서. 자, 그리고 실내 디자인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다 편안한 라인이죠. 이렇게 수직선, 수평선, 이렇게 막 사선으로 막 이렇게 막 하고 막 이렇게 불편한 라인이 없고, 거실처럼 그냥 탁자 같은 거 위에 딱 반듯한 탁자 위에 테레비 올려놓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편안하게 다들 디자인했어요. 운전대도 오히려 사각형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편안하게 디자인했는데, 여기 하나만, 여기만 왜 이렇게 면을 확 꼬여놔가지고 여기만 뭔가 불편해 보이는, 여기만 뭔가 막 막 이렇게 힘을 주고 막 여기만 막 그런 느낌 있잖아요. 여기만 조금 좀 뭔가 면의 전개가 다릅니다. 굳이 이렇게 했어야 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편안하게 끝내도 됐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아니면 여기를 밀어서 이렇게 좀 편안하게 했어도 됐었을 것 같은데, 굳이 여기를 이렇게 꼬아 놓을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운전대는 기존의 각그랜저 때 썼던 그 one spoke 타입에서 출발한 그런 그래픽으로 편안하게 디자인 되어 있고요. 운전대가 둥글게 되어 있는데 여기를 투톤으로 처리를 하면은 운전대가 더 얇아 보입니다. 그래서 고급차 느낌. 고급차는 운전대가 좀 얇아요. 스포츠카는 운전대가 두툼해서 장갑 같은 거 끼고도 이렇게 딱 잡을 수 있게, 그래서 스포츠카는 좀 스포크가 굵어서 운전대가 좀 작아 보이고, 고급차는 운전대가 좀 얇아 보여서 운전대가 좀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공조장치라든가 이런 걸 설정하는 것들은 좀 복잡하긴 한데 눌러보면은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그 누를 때마다 또 그 햅틱 같은 효과가 있거든요. 써보시면은 이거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USB 있고, 그다음에 여기 UVC 버튼이 있는데 요거 누르면은 여기 안에서 자외선인가 뭔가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안에 골프 장갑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를 넣어두면은 살균 효과를 볼 수 있다. 컵홀더를 이렇게 하면은 여기 클립까지 나오죠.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딱 해서 깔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현대마크 키로 생겼는데, 뭐 금속 느낌으로 이렇게 하니까 나름 뭐 근데 이렇게까지 해야 했나라는 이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렇게 회사의 마크를 키로 쓰는 거는 조금 젊은 느낌이 나서 이게 그랜저에는 그렇게 안 어울리지 않을까. 너무 현대현대잖아요. 띠리릭 띠리릭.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로 앉고 이제 뒷좌석으로 가보면요. 네, 널찍합니다. 요 정도. 아유, 널찍해. 와, 뒷좌석에 딱 앉았을 때 대접받는 느낌이 딱 나고, 그리고 앞에 그러지 않아도 넓은데 헤드레스트나 뭐 시트나 이런 것들이 간결하게 디자인돼서, 특히 이제 헤드레스트가 상당히 간결하게 디자인됐죠. 뒷좌석에서도 다 안전벨트를 매야 되기 때문에 뒤에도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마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예전에는 여기를 푹신푹신하게 해야 됐었어요. 뒤에서 안전벨트를 안 매니까 이제 갑자기 급정거를 할 때 이렇게 부딪힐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전벨트를 뒤에도 다 매기 때문에 이제 이런 헤드레스트 디자인도 이제 할 수가 있다. 상당히 넓고, 뭐 제가 이렇게 옆으로 가서 이렇게 앉아도 제가 이제 뚱뚱한 100kg 아저씨가 옆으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널찍하다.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있고 여러 가지 컨트롤하는 버튼과 컵홀더까지 있습니다. 캘리그라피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거 전동식으로 올라가는 이 sunshade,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있어요. 뒷좌석에도 그랜저만의 이런 거 시트가 눕혀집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이 한 7, 8cm 정도가 튀어나오면서 각도가 한 3도 정도가 눕혀져요. 이렇게 하면 상당히 편하죠. 자, 여기까지만 보시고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이제 주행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띠리릭 띠리릭. 이거 수준 이상인데? 와, 보스가 완전 완전 보스 됐네. 보스 완전히. 뭔 일을 한 거야, 보스가. 바워앤 윌킨스의 사지 뒤지질 않아요. 사실 바워앤 윌킨스나 뭐 뱅앤올룹슨이나 뭐 이런 데는 다 이제 하만 그룹에 이렇게 딱 속해져 있잖아요. 여러 가지 이제 뭐 기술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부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공유된 것들이 좀 있어요. 근데 보스는 단일 회사입니다. 혼자 하고 있어. 혼자 하는데 자동차 스피커를 2차 저차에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보스는 아주 비싼 스피커를 써가지고 하진 않거든요. 뜯어보면은 그게 막 좋은 건 아니야. 근데 이런 재료를 어떻게 이런 사운드를 냈지? 약간 요런 세팅을 상당히 잘하는 데인데, 이거 세팅 되게 잘했다 이번에. 아무튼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갈게요. 지금은 이제 노멀 모드로 이렇게 울퉁불퉁한 길을 가고 있는데, 이게 가변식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은 부드러운 상태. 아주 좋진 않아요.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그 정도 승차감은 전혀 안 나옵니다. 조금 더 고급지고 조금 더 약간 물침대 승차감을 조금 더 넣어줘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기존에는 뭔가 이렇게 다이나믹해지려고 막 이랬었던 그런 디자인인데 이번에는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데 그 디자인에 맞게 좀 승차감도 조금 편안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딱 탔는데 승차감은 그냥 그대로예요. 다만 가변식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저기서 여기서 이제 스포츠 모드를 하면은 서스펜션이 조금 딱딱해지잖아요. 이거는 좀 통통 튄다. 이거는 모드를 바꿨을 때 요 서스펜션이 조금 꽉 조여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다시 노멀 모드로 하면 조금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 제가 타고 있는 거는 3.5리터 모델인데요. 출발할 때 좀 부드럽게 출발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RPM을 많이 올리고 가는 느낌으로 세팅이 됐어요. 이게 1단 출발인지 2단 출발인지는 모르겠는데 마치 2단 출발하는 것처럼 좀 부드럽게 출발하는 느낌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1단 출발을 하면 너무 확 나가기 때문에 벤츠 같은 고급 세단들 보면 2단 출발을 하거든요. 2단 출발을 해야지 부드럽게 출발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 넣거나 뭐 이랬을 때만 1단 출발하게 이렇게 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간 2단 출발하는 느낌. K8보다는, K8은 좀 다이나믹한 느낌이 꽤 짙었는데 K8보다는 그래도 컴포트하게 편안하게 세팅은 했습니다. 과속방지턱 같은 거 넘어보면은 과속방지턱은 정말 잘 넘는구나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어요. 바닥에서 소음 같은 게 너무 기대감이 커서 그런지 조금 이렇게 소음 같은 것도 조금 올라오는 것 같고, 아, 승차감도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욕심이 나는데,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수준급입니다. 수준급. 사실 이제 전륜구동 세단 중에 가장 우리가 편안하다라고 하는 거 보통 이제 렉서스 ES 뽑잖아요. 뭐 부정할 순 없어요. 목표를 명확하게 갖고 전륜구동 중에 최고로 편안하게 만들겠다라고 그래서 만든 차기 때문에 실제로 편안하긴 편안해요. 뭐 인정할 건 인정해 주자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조금 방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랜저는 좀 우리나라 분들이 독일차 좋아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독일차 쪽으로 좀 하드한 느낌이 좀 어느 정도 있게, 한없이 부드럽고 출렁출렁거리고 막 요러는 것 쪽은 아니에요. 그거랑 조금 방향 다릅니다. 제가 아직 감기가 다 낫긴 했어요. 다 낫긴 했는데 혹시 몰라서 지금 마스크를 다 쓰고, 우리 백균 PD가 감기가 걸리면은 또 회사가 멈추기 때문에 보시는 분도 좀 불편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스포츠 모드 넣고 자, 가겠습니다. 3.5리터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7초 84.
7초 84 나오네요. 7초 84. 3.5리터면 조금 더 나올 줄 알았는데 7초 84 나오네요. 아무래도 뭐 새 차고, 그리고 이제 두 명 타고 장비도 좀 실려져 있고 뭐 요거 좀 감안해서 보시고요. 좀 보세요. 이게 스포츠 모드에서는 좀 이렇게 훅 나가는 1단 출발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노멀 모드로 가면 비슷한가? 아, 확신은 못 하겠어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현대자동차한테 물어봐서 저희가 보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시간만 시승을 하는 거라서 2시간 안에 제가 다 파악하기에는 많이 좀 부족한 시간이긴 해요. 아, 이거 그냥 친절하게 세차 모드, 이거 터널식 세차 이런 거 하실 때 썬루프 닫힘 뭐 이런 거를 괜히 더 혼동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Active Sound Design을 지금 켜놨거든요. 그래서 사운드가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약간 중저음, 묵직한 음이 나잖아요. 근데 이걸 끄면은, 그리고 강하게 하면 약간 좀 중저음 그런 머슬 카 같은 소리가 나잖아요. 이게 8단 자동 변속기잖아요. 이렇게 슬슬 가다 보면은 2단, 3단 이렇게 변속이 되잖아요. 2단, 3단 변속이 되다가 지금 한 3단 정도 물렸을 때 신호대기가 되는 듯 하다가 다시 그냥 갔어. 요랬을 때 이제 변속기가 1단으로 좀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좀 늦게 떨어지니까 떨어지면서 팍 물리면서 가는 그런 느낌 들잖아요. 요런 것까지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좋지 않을까. 요런 것도 사실 좀 잘 만든 차들은 사실 이런 것도 없죠. 그리고 뭐 공회전 때 뭐 사실 2.5리터 엔진은 조금 공회전이 좀 거칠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뭐 V6 엔진은 공회전도 상당히 고르고 이렇게 조율은 잘 하신 것 같아요. 변속기만 조금 더 신경 썼으면은 조금 더 고급차 느낌이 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조금 좀.
하여튼 오늘 시승 느낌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2시간 안에 이거를 뭘 다 끝내야 돼가지고 오늘 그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 조만간 그랜저를 따로 빌려서 좀 더 심층적으로 그랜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